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저는 그거였어요. 뭔가 제 삶을 다시 되찾고 싶었다. 그것 때문에 나머지를 다 포기했다. 일단 최근에 제가 공무원일 때의 얼굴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영상을 통해서. 근데 너무 아파 보이더라고요. 낯빛도 안 좋고 웃어도 웃는 게 아닌 것 같고 뭔가 병든 닭처럼 그렇게 있더라고요. 뭐 돈이, 명예가 당연히 중요하긴 하지만 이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안녕하세요. 고민중독자 온후입니다. 오늘은 좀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고 실제 좀 추측이 난무했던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이직할 때 실제 어떤 대우를 받고 어떤 조건으로 이직을 했는지, 그리고 현재 일은 좀 어떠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친구들부터 되게 많이 궁금해했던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조건이길래 이제 사무관을 포기하고 이직을 했냐, 연봉을 많이 주냐, 뭐 지분이 있냐, 아니면 뭐 재택근무냐 등등 이제 수많은 이제 뭐 낭설과 추측들과 이제 질문들이 난무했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은 좀 가감 없이 솔직하게 한번 얘기를 하고 현재 일에서 느끼는 점까지 좀 이렇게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아무래도 가장 민감하고 궁금해하는 돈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연봉적인 것만 설명을 드리면은 다들 엄청나게 상승했을 거라 생각하시는데 사실 크게 변동 없습니다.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장기적인 그런 수익, 기대 수익 관점에서 보면은 마이너스가 맞죠. 그리고 복지와 같은 무형적인 이제 가치까지 생각하면 더더욱 마이너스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저는 이제 돈만 생각하고 이직을 결정하지는 않았어요. 물론 돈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돈만 중요하게 생각했다면 애초에 고시를 선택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좀 더 돈을 많이 버는 직업 혹은 전문직을 선택하고 대기업 준비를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돈이 1순위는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선택을 해왔고 이번 이직에도 그런 선택을 한 것 같아요. 물론 돈이 아닌 꿈만 쫓는다는 그런 비현실적이고 약간 도인 같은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다만 돈이 어떻게 보면 좀 결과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 좋아하는 일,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했을 때, 그리고 잘 했을 때, 또 운과 사회적 뭔가 조건, 시대적 조건 이런 것이 맞아 떨어졌을 때 뭐 큰 돈을 벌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자기의 생활을 영위하는 작은 돈을 벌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정말 제가 돈을 벌려고 한다면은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내가 지치지 않고 정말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잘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야 모든 운과 조건이 맞아 떨어졌을 때 제가 만족할 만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떻게 보면 연봉적으로 크게 오르지도 않았고 장기적인 기대 수익이나 복지적 측면에서 손해를 보는 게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이직을 했다. 이렇게 일단 간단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사실 안정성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다운그레이드가 된 게 맞죠. 사실 공무원일 때는 잘릴 일이 없죠. 제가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거나 무엇에 연루되거나 하는 일이 아니면 말이죠. 하지만 사실 지금은 언제 회사가 망할 수도 있고 잘릴 수도 있고 사실 모든 회사원들이 그렇듯 그렇게 안정적인 상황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 마음만은 그렇게 불안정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회사가 망하면 망했지 내가 망하진 않는다, 이런 마음가짐까지 있어요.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 반대였어요. 공무원이 안 망하는 게 뭐가 중요하지? 안 잘리는 게 뭐가 중요하지? 내 인생이 지금 무너져 가고 있는데 직장에서 안 잘리는 게 뭐가 중요한가? 이런 마음까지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그런 고통의 시간을 겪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나는 과거에 뭔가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 어쨌든 성과도 내고 결과도 낸 사람이었고 내 능력이 그렇게 부족하지만은 않은 걸 깨닫고 또 내 적성이 무엇인지 깨닫고 배워가고 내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곳이 어떤 곳인지 점차 깨닫기 때문에 이렇게 이직을 결정하게 되었고요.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일을 하거나 이럴 때 아까 말씀드린 회사가 망해도 나는 망하지 않는다 라는 마음가짐이 이런 고통의 시간을 겪으면서 또 배움을 얻으면서 점차 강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회사를 망하게 둘 마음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겠죠. 아무튼 마음가짐만은 그런 것 같아요. 과거와 다르게 불안정하지만 그래도 적어도 내 자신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믿음직스러워졌고 안정감이 생겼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다음으로 이제 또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사회적 인정이죠. 명예. 이 부분에 있어서도 역시 다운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사무관의 명함의 무게와 그냥 일반 이런 작은 회사 사원의 명함의 무게는 매우 다르죠. 실제 그것을 저도 많이 체감하기도 했고요. 어떤 네트워킹 자리나 이런 모임 같은 걸 갔을 때 과거에는 아무래도 그 명함의 무게가 조금 더 무거웠죠. 하지만 저는 사실 그게 오히려 부담으로 다가왔었어요. 당시에는. 제가 명예나 그런 사회적 인정만 좀 중요시하는 사람이었다면 사실 공무원에 만족하면서 다녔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부분은 확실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런 부분이 그렇게 제 인생에서 중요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명함의 무게가 오히려 저한테 부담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 명함의 무게 없이 그냥 제 스스로 네트워킹을 능동적으로 해야 되고 제 영역을 제 스스로 넓혀가야 하는 지금의 활동이 저에게는 더 성취감과 동기부여를 주는 것 같아요. 사회적 명예나 인정, 안정감에 있어서는 확실히 다운그레이드 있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안 좋은 조건임은 맞습니다. 하지만 주관적으로 제가 저를 바라봤을 때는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어쨌든 지금이 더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경제성 측면, 안정성 측면, 그리고 사회적 명예, 인정, 이런 모든 부분에서 사실 손해를 보고 이직한 게 맞죠. 그럼 도대체 어떤 조건 때문에 무엇을 얻었기에 이직을 한 걸까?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일단 가볍게는 지역적으로는 좀 이득을 봤죠. 어쨌든 서울에 다시 살게 되었으니까 말이죠. 제가 살던 생활권으로 돌아왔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저는 그거였어요. 뭔가 제 삶을 다시 되찾고 싶었다. 그것 때문에 나머지를 다 포기했다. 일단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제가 공무원일 때의 얼굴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영상을 통해서. 근데 너무 아파 보이더라고요. 낯빛도 안 좋고 웃어도 웃는 게 아닌 것 같고 뭔가 병든 닭처럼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런 걸 보니까 사실 지금 일이 바쁘고 힘들고 불안하고 경제적으로 어떻고 이런 걸 다 떠나서 정말 잘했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웃고 행복하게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돈이, 명예가 당연히 중요하긴 하지만 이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제 삶을 있는 그대로 살고 싶었고 더 나아가서 제 남은 삶에 있어서 정말 일을 열심히 하고 싶었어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고 싶었고 뭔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그렇게 좀 웃으면서 살고 싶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외적인 조건들을 모두 포기하고 제 스스로 납득할 수 있는, 내 스스로 열심히 할 수 있는, 힘들더라도 웃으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선택했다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엄청난 조건 대우를 받거나 아니면 야망을 가지고 나왔을 거라 기대하신 분들에게는 약간의 실망이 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 얘기긴 해요. 하지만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솔직하게 가감 없이 얘기를 드려야 오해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좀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좀 많은 조건을 받쳐서 얻어낸 현재 일에 대한 제 느낌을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사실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현재 일의 만족도는 저는 최상입니다. 물론 그 일의 만족도가 최상이라는 게 제가 일을 하면서 예능 보듯이 유튜브 보듯이 낄낄대면서 맨날 웃으면서 그렇게 일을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당연히 일을 하다 보면 힘들 때도 있고 지칠 때도 있고 잘 안 풀려서 좀 이렇게 짜증이 날 때도 있죠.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처음 하는 분야이고 다 처음 접하는 일이다 보니까 스스로의 능력 부족을 체감할 때가 가장 많기도 하고요. 그럴 때는 좀 답답하고 불안하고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지 그런 고민들도 많이 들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또다시 일 생각이 나고 일에 몰입이 되고 피곤해도 이 일을 다시 하고 싶고 정말 피곤하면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하면 되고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배우면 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의 만족도가 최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는 아무리 일이 빨리 끝나고 시간이 조금 남거나 이렇게 다른 조건이 좋다 해도 제가 거기서 삶을 자각하지 못했거든요. 내가 정말 일에 몰입을 하고 있구나, 뭔가 배워가면서 기뻐하고 있구나, 성취감을 얻고 있구나, 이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일을 하면서 힘들더라도 잘 안 풀려도 일이 잘 성과가 나지 않아도 그래도 제 삶을 자각하고 있어요. 아, 내가 살아가고 있구나. 그리고 배워가고 있구나. 사실 어떻게 보면 다 처음이기 때문에 좀 배워가는 기쁨이 지금은 좀 큰 단계인 것 같아요. 흔히 말하는 하기시습지면 불역여로와, 이제 이 얘기가 좀 가장 와닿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정리를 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정리를 하자면 결국 이직은 저에게는 더 나은 조건을 찾는 그런 선택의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좀 더 삶을 그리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찾는 그런 선택의 과정이었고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제 생존을 위한, 앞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한 선택이었습니다. 도저히 과거의 조건으로는, 과거의 공무원 시절로는 제가 제 삶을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거창한 야망이나 엄청난 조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제 삶을, 남은 미래를 위한 선택이라는 걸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무리 좋은 외적 조건이 있든 무엇이 있든 결국 제가 제 삶을 살지 못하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이 영상을 보면서 혹은 보지 않는 분들이라도 자기 직장에 많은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럴 때는 저처럼 스스로 한번 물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조건을 원하는지, 아니면은 또 저처럼 조건이 아닌 무슨 삶의 특별한 만족감이 있는지 말이죠. 사실 그 어떤 것도 대답이 될 수도 있죠. 저처럼 만족감이 아닌 조건을 택해서 행복하게 사시는 분도 있을 테고, 또 아예 다른 방향을 선택해서 행복하게 사시는 분도 있을 거고 말이에요. 그게 무엇이 됐든, 돈이 됐든, 명예가 됐든, 아니면 성취감이 됐든, 저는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정말 자신이 원하는 그런 자신 스스로 답을 내린 그런 쪽을 쫓아가고 있냐, 그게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정답은 여러분들 안에 있으니까 말이죠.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이제 바람을 담으면서 오늘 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